아, 안녕하세요. 교회 역사에 악마의 가장 강한 공격 속에서 항상 선봉에 섰던 그 전설의 가문, 저희들의 그 가문의 아들들 꼼바땅입니다. 저희가 이 방패를 지켜내기 위해서 지켜온 교회 역사가 참 길었습니다, 여러분. 저희가 짧고 굵게 네, 지켜내기가 힘들었습니다. 짧고 굵게 구호 한번 하고 여러분께 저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아까 합체하던데. 이게 뭐지, 뭐지? 무슨 글자지? 따따따, 딴가 봐. 아, A가 없다.
아.
노래 안 하네.